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이. 오늘은 제가 아, 아산의 그 본사, 백옥생 본사에 와서 제가 이렇게 지금 여기 그 살아생전에 그 선대 회장님께서는 이 앵두를 많이 사랑하셨다고 그래요. 앵두를. 그래서 요 앵두가 지금 이렇게 정말 토종 앵두 작은 거 있잖아요. 작은 열매 토종 앵두인데 여러분, 왜 선대 회장님께서 왜 선대 회장님께서 그렇게 앵두를 사랑하셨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지 않아요? 자, 여러분 제가 생각해서 추측해 볼게요. 한번 이 앵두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 앵두는 먼저 혈관 건강, 혈관을 아주 깨끗하게 해주는 이 혈관 건강에 아주 좋은 거거든요. 앵두가. 여러분, 자, 여기 보세요. 중성지방을 낮추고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내보내는 거죠. 좋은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 지니고 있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배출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 앵두인데, 여기 앵두가 진짜 많네요, 여러분. 너무 많고, 그 다음에 여러분 왜 그 이 점심 먹고 나면 뭐 피곤하고 춘곤증도 오잖아요. 그런데 춘곤증을 싹 사라지게 하고 피로회복에 아주 좋은 게 이 앵두거든요. 이게 전부 다 지금 앵두나무가 쫙 심어져 있더라고요. 지금 엄청 작아요. 굉장히 작아. 일반 요즘 앵두보다는 아주 작거든요. 지금 야고 야생, 야생이라고 말씀드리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 다음에 아, 이 화장품 그러면 여러분 피부에 굉장히 어, 그러니까 피부를 깨끗하게 하고, 그래서 여기 한방 화장품에 여기 효신 백옥생이잖아요. 그런데 피부에도, 피부 미용에도 아주 좋은 게 이거, 어, 요게 앵두거든요. 피부 미용에. 와, 저한테 부회장님이 앵두를 딱 찍어가지고 <laughs> 보내주셔가지고 앵두가 어디 있을까 그러고 제가 이렇게 왔어요. 근데 여기 보세요. 앵두가 전부 앵두나무더라고요. 요거 보세요. 여기도 앵두 있죠? 요거 보세요. 저도 이제 따먹어 봐야겠어요. 지금은 제가 이제 영상 찍고 나서 저도 이제 따먹어 봐야 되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피부 미용에도 좋고, 여러분 또 뭐가 좋을까요? 여러 가지 요게 어 그리고 또 독소, 변비라든지, 변비 같은데 지독한 변비에도 아주 좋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리고 이 앵두는 그 여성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아침에 일어나고 그러면 붓기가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너무 부으면, 얼굴이 부으면 여성분들이 싫어하잖아요. 그런데 붓기도 제거해주는 역할도 하고, 그러니까 이 앵두가 정말 좋겠죠, 여러분. 그리고 항산화 효과가 있어서 여러분 몸속에 활성산소를 제거하니까 몸속에 염증도 줘, 염증도 내려주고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드시잖아요. 이거 보세요. 너무 이쁘죠? 제가 또 이제 한번 또 먹어볼랍니다. 또. 응?
자, 앵두는 폐 기능을 튼튼하게 만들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양기를 도와준다고 그러죠. 그래서 술로도 많이 담아요. 앵두를. 술을 많이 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요거를 술로 담고 청으로도 담고 여러 가지 하잖아요. 그래서 아, 요거는 여름에 진짜 음료로, 음료로 드시면 뭐가 좋겠어요, 여러분. 아, 진짜 음, 피로회복에 딱 좋겠죠. 피부에도 좋고. 아, 부종에 좋다 그랬죠, 제가. 그 다음에 여러분, 관절염에도 예방하는데 좋대요. 관절에도. 관절에도 좋다는 소리, 소리 들어보셨나요? 그리고 여러분, 왜 불면증 있잖아요. 불면증 있을 때 이 앵두, 앵두 술 같은 거, 그런 거 드시면 너무 좋고요. 잠 못 주무시는 분들 참 많아요. 고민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많이 있겠죠. 그리고 왜, 어, 연세 드신 분들 식사를 잘 안 하시고 그러면 변비 때문에 많이 고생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도 많이 효과를 보니까 여러분 이거 많이 드시기 바래요. 앵두 보세요. 이거 보세요. 많죠. 지금 네, 얼른 따먹고 싶어요. 지금 촬영 얼른 끝나고 전 먹어야겠어요. 지금 이거 이렇게 보세요. 아유, 진짜 대단하다. 지금 막 익기 시작했어요. 이제 엄청 익기 시작해서 너무 좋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건 몸에 따뜻한 성질이 있어요, 여러분. 응? 따뜻한 성질이 있으니까. 그리고 씨는 발라버리는 거 아시죠, 여러분? 어, 그래서 뭐 몸에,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따뜻한 성질이기 때문에 좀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제가 왜 영, 앵두를 얘기하냐면 선대회장님이 지금 서, 이 앵두로다가 지금 부회장님께서 진짜 큰 뭔가를 갖고 계시는데 제가 한번 부회장님에게 한번 여쭤보기도 할 것 같아요. 제가 여쭤볼 거예요. 이 앵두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아직 시도는 안 했지만 제가 그때 이제 여러분과 함께 이 앵두로 어떤 역할을 하고 얼마나 좋은지를 여러분에게 또 알려드릴 거니까 좀 기다려 보세요, 여러분. 자, 또 이어서 가볼 수 있는 데까지 가볼게요. 이 백옥생에는 이런 것들이 되게 많고 소나무도 너무 많아요. 진짜 많거든요. 여기가 소나무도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에휴. 그리고 여러분 백옥생과 함께 전부 부자 되는 거, 여러분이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진짜 너무 아까워요. 기회는 계속 오지 않아요, 여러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셨죠?